안녕하십니까, 김이사입니다. 오늘 안내드릴 내용은 지금 제가 어제 벤츠 BMW 아우디 5월 프로모션 뭐 이렇게 해서 글을 올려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릴 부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벤츠가 사실상 5월 프로모션에 이 정도로 뭔가 조금 이제 적극적으로 나올지는 사실상 예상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정도 벤츠가 이쯤 되면 프로모션을 조금은 풀겠다, 그럴 가능성이 높다, 뭐 이렇게 저희 담당자들하고는 이제 뭐 회의 시간에 얘기가 나와서 충분히 가능성은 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외로 굉장히 크게 크게 다가왔어요, 소비자분들한테. 그래서 이제 그 벤츠는 작은 모델보다는 큰 모델로 갈수록 할인 이제 프로모션이 조금 좋고, 그 다음에 여전히 인기는 많으나 재고가 뭐 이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고 극소량만 이렇게 들어오는 모델들은 또 어쩔 수 없이 뭐 회사 이익률이라는 부분도 있다 보니 그런 부분에서는 또 프로모션을 조금씩 제외를 시키고 한 부분이 있던 것 같아요. 해서 어제 이제 항상 프로모션이 좋다라고 하는 이제 큰 딜러사의, 그러니까 수도권 큰 딜러사들의 프로모션을 이렇게 쭉 공지를 받아갖고, 예, 그저께 받았죠. 받아서 이제 밤새도록 이거를 어떻게 정리를 하고 이거를 어떻게 안내를 드려야 우리 회원님들께서, 우리 카페 회원님들께서 좀 편안하게 보시고 모델 결정하시는 데 도움이 될까 고민을 하고 한참을 만들고 있다 보니 이게 정리가 안 되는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부분 때문에 그랬어요. 다른 부분은 아니고 좀 원본으로 좀 볼게요. 원본으로 보면 한 딜러사에서 프로모션도 나쁘지 않아요. 지금 뭐 AMG 모델을 보거나 막 이건 전체가 다 나온 거, 저희가 전체를 다 보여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뭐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뭐 있는데 어쨌든 맥스 뭐 서비스고 뭐고 다 필요 없고 나는 맥스 할인이 제일 좋아. 특히 우리 회원님들이 좀 그런 걸 좋아하시죠. 왜? 그들이 해주는 용품이나 뭐 그들이 해주는 어떤 서비스들이 사실상 우리가 원하는 이 품격 있는 모델에 어울리지 않는 워낙 너무 저가의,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뭐 요즘 저희 그 사랑이네 출고전시장으로 많이 들어오는 그 조그만 차들 있지 않습니까? 그 경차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차들도 하지 않는 그러한 썬팅과 그러한 뭐 어떤 작업들을 여기서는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50 플러스 용품 50, 뭐 또는 뭐 100 플러스 용품 50. 그러면 100은 수당이고 50은 용품으로 50만 원 지원해 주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우리가 이제 흔히 우리 뭐 같은 업종에 있는 사람들끼리 얘기하는 뭐 썬팅, 그 다음에 PPF, 그 다음에 뭐 유리막 코팅, 뭐 몇 가지 또 있겠지, 뭐 5종, 뭐 7종 이렇게 막 얘기하죠. 뭐 이러한 것들이 사실상 이 50만 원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항상 말씀드리죠. 그냥 검정 비닐 봉지 붙여서 주지. 굳이 왜 50만 원까지 드려? 응? 그죠? 뭐 그런 내용들이 있다 보니 사실상 뭐 이런 거는 중요하지가 않고, 우리가 딱 봐야 되는, 그래, max 할인이 얼마고, 여기 비고란을 보니 얼리 버드 100만 원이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는데, 지금 이 딜러사 같은 경우에는 일단 프로모션이 좋은 모델도 있어요. 다른 딜러사들보다 좋은 모델이 있고 조금 약한 모델도 있고 한데, 중요한 건 이 얼리 버드가 중요한 거예요. 그럼 이 얼리 버드가 뭐냐? 18일, 그러니까 5월 18일 안에 등록하는 기준으로 해서 그때까지 등록이 되면 추가 100만 원을 더 해주고, 만약에 18일 안에 등록이 안 됐다 그러면 이 얼리 버드 100만 원은, 추가 할인 100만 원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이 얼리 버드라는 부분 때문에 사실상 야, 이게 정리하기가 되게 애매하다. 그러면 18일 이전에 상담을 하시고 18일 이전에 이제 운이 좋아서 우리가 배정이 돼서 움직이면 괜찮은데, 이거를 잘못해서 이 얼리 버드라는 내용을 설명하지 않고 우리가 프로모션이 얼마예요, 얼마예요, 얼마예요 이렇게 얘기해 놓으면 나중에 18일 이후에 상담하시는 분들이 100만 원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이거 김이사 사기꾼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정확하게 리스트를 작성하고 쭉 나열해서 뭔가 보여드리지 못하고 얼버무리고 가는 거예요. 왜? 나중에 보시는 분들이 오해 소지가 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양해를 좀 구하고요. 그 다음, 그래요. 많은 우리 이런 뭐 유튜브로 광고를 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이제 뭐 네이버 카페 또는 블로그 운영하시는 분들이 언제나 max 할인을 끄집어내서 말씀을 드리죠. 어그로를 끄는 거예요. 아, 저 이렇게 잘났으니까 저한테 차 사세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김이사는 차팔이가 아니죠. 예, 김이사는 차팔이가 아니고, 김이사는 금융을 안내를 드리고 그 금융이 마음에 드셔서 뭔가 진행이 하시고 싶으신 분들에게 딜러사와 조인을 해서 저희가 모든 핸들링을 다 한 후에 출고 전시장에서 모든 작업을 다 하고 그리고 출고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걸 기본으로 하고, 예를 들어서 나는 뭐 썬팅하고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는 동생도 있고 또는 뭐 아는 형님이 하고 계셔서 그런 신차 패키지에 대해서는 뭐 제가 좀 알아서 해야 될 것 같고요. 왜 그분들한테도 뭔가 이제 좀 해드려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 특히 지역사회에서는 그런 게 좀 진하죠. 그러다 보니 뭐 견적만 이용하시고 싶다. 그럼 뭐 견적만 안내를 해드리거나 이런 금융이 기본입니다. 금융이 기본이고 금융을 최우선으로 하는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견적을 주세요 그러면 일반적인 견적을 드리는 게 아니고 다 여쭤보죠. 혹시 재구매를 하시는 건가, 또는 MOU 체결이 되어 있으셔서 추가적인 할인이 가능한 그런 회사의 임직원분이신지, 또는 법인을 운영하고 계셔서 법인 풀리 적용을 받아서 차량을 구입하실 수 있는 부분인지, 또는 지금 타고 계신 차량이 7년 이내에 뭐 7만 킬로 이내, 7년 이내 뭐 7만, 8만, 이건 뭐 딜러사마다 약간씩 다른데 어쨌든 그 한계성 안에 있는 중고차를 뭐 벤츠 인증 중고사업부나 아니면 뭐 아우디 또는 BMW 인증 중고사업부에 그 차량을 중고차로 넘겨서 추가적인 할인을 받을 것인지, 뭐 이렇게 되면 사실상 뭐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뭐 거의 뭐 한 3천만 원 정도 할인이 돼요. 이것저것 막 다 갖다 붙이면. 근데 이러한 내용들은 일반적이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반적이지 못한 내용을 갖고 무조건 할인이 커 보이게 해서 나 잘났다라고 표현하는 그런 어떤 글들이나 영상들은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어쨌든 자, 중요한 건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혜택이지만 실제로 그 혜택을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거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항상 한정적인 부분이 있고 허들이라는 부분이 있어서 또 우리가 뭐 trade-in 조건이라고 하는데 인증사업부로 내 차를 넘겼는데 거기서 뭐 3% DC를 더해주거나 또는 뭐 200만 원 할인을 더해줘. 중요한 건 내가 중고차 다른 중고차 업체한테 알아봤더니 500을 더 줘. 그러면 200만 원 할인 더 받거나 내가 3% 할인 더 받는 이런 내용들이 과연 좋은 걸까요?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여러 가지 우리가 추가적으로 어떠한 것들을 할인받을 수 있는 요소들은 뭐 이렇게 있으나 사실상 이거에 적합해서 이거에 뭔가 딱 들어맞아서 내가 더 많이 추가로 할인받을 수 있는 그런 분들은 10분 중에 한 분 또는 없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100명 중에 한 3, 4분 정도를 얘기를 하는 건데 퍼센테이지 따르면 0.4%, 0.3% 갖고 얘기하는 건데 거의 로스율이랑 비슷하죠. 우리가 어떤 사업을 했을 때 로스율, 그 로스율과 비슷한 건데 결국은 뭐냐면 말장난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도 해줄게. 당신이 그게 없잖아. 그러니까 그 할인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김이사는 그렇게 안내를 아예 안 드려요. 기본적으로 할인이 얼만데 여기서 혹시나 그런 부분들이 있으십니까? 라고 여쭤보죠. 그러면 뭐 기대는 하실 수 있으나 사실상 뭐 본인 스스로가 다들 아시죠? 소비자분들이 다 다들 아세요. 나는 뭐가 없고 뭐가 없고 뭐가 안 된다고 다들 아세요. 그러면 기본 할인이 얼마고, 그러면 내가 받게 되는 견적의 금리가 얼마냐? 이제 포커싱이 글로 가는 거죠. 그러면 안내를 해드리는 김이사 입장에서도 굉장히 편한 거고요. 그리고 김이사에게 안내를 받으시는 우리 회원님들 또한 마찬가지예요. 왜? 이미 그 부분에 대해서 안 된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지금 현 상황에 요번 달 프로모션에 내가 얼마나 max로 좋은 프로모션을 가져가고 재고는 있는지 없는지, 그러면 지금 재고가 없으면 언제 출고를 받을 수 있는지, 그러면 출고받게 되는 달에 프로모션은 대략 어느 정도가 될 것인지에 대한 예상치를 갖고 참고 견적을 받아보시고 진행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내가 받을 수 없는 할인 조건을 어떠한 조건들이 있는지 모르고 야 지금 거기에 뭐 7 시리즈는 3천만 원 할인해 준대, 이거 갖고 소문을 내시면 안 된다는 거고, 그거에 편협된 고정관념으로 아 여기는 왜 1,000만 원밖에 안 해줘? 라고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거기에 맞으면 3천만 원 정도를 할인 받으시게 되는 거고, 그거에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BMW 7 시리즈가 많이 안 팔리는 거예요. 왜? 사실은 가성비도 좋고 모두 좋은 차야. 그런데 이 유튜버들이 엉뚱하게 말도 안 되는 프로모션으로 계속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 일반 사람들은 저 사람들은 3천만 원 할인 받아, 나는 지금 1,000만 원밖에 할인 못 받네? 그럼 2천만 원 내가 할인 못 받는 거네? 나 안 사. 기분 나빠. 할인 안 내주고 나 기분 좋게 돈이 있으니까 기분 좋게 벤츠 가. 또는 기분 좋게 아우디로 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BMW는 우리 유튜버들이 또는 어떠한 곳에서 너무 말도 안 되는, 그러니까 우리 딜러사들이 정책상 주지 않고 또는 BMW 코리아에서 뭔가 정확하게 정해져 있지 않은 내용들을 그들이 뭔가 전하고 있고 그들로 인해서 소비자들이 속고 있다면 어떠한 대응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건 아무것도 안 해주고 브랜드의 가치를 올리려고 올라가나? 안 올라가지. 그러니까 조금 적법하게 뭔가 우리가 정말 소비자한테 알려야 되고 소비자한테 뭔가 정말 유익한 정보를 줄 수 있는 내용을 갖고 우리가 뭔가 말을 해야 된다. 그분들도 항상 얘기해요. 그 유튜브 찍으시는 분들, 우리가 거짓말했어? 이거 되면 정말 그 돈이 되는 거니까 우린 떠든 거잖아. 그렇죠. 그럴 수 있죠. 하지만 어그로성 주제가 아닌 실제로 그냥 단순하게 몇 월 프로모션 해놓고 기본적인 거 안내해주고 그 다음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까지도 가능하나 사실상 그렇지 않다라고 이렇게 진실되고 모든 분들이 똑같은 프로모션으로 갈 수 있게, 약간 딜러사마다의 뭐 프로모션 차이는 있겠지만 그래도 얼추 우리가 평균치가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갖고 이제 논하고 또 그러한 영상들을 보시고 그래서 우리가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곳에서 거래를 하시고 행복하게 출고를 받으시고 그 다음 출고 후에도 정확한 담당자와 이 차량의 금융 또는 뭐 어떤 것을 해준 사람들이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그래서 믿고 거래할 수 있는 이런 아름다운 생태계가 유지가 돼야 된다. 지금은 너무 아유, 저 많이 뭐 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개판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 말고 우리가 진짜 믿고 갈 수 있는, 그리고 정보라는 것은 공지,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공지, 그리고 뭐 정보 이러면 우리가 이거를 BMW 코리아에서 각 딜러사에 안내를 해주는 요번 달 딜러들이 가져가는 조건표, 프로모션표, 뭐 그 다음에 프로모션에 대한 상세 내용, 그 다음에 프로모션에 대한 공문, 이런 내용들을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정확하게 어떤 부분이 있고 없고, 그 다음에 뭐 우리가 금리적으로 어떤 게, 그러니까 자사라는 거, 그러니까 BMW 파이낸스, BMW 파이낸셜에서도 뭐 저금리를 줄 수 있고 좋은 프로그램이 있을 수 있으면 우리 같은 사람들이 그걸 안내해 드릴 수는 없지만 뭔가 정리를 해서 소비자분들한테, 아, 지금은 제가 안내해 드릴 수는 없지만 지금 BMW에서 이런 이런 것들이 있으니 그쪽으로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또는 우리 담당자 연락 드릴 것이니까 안내를 받아보시죠. 이렇게 정말 소비자한테 유익한 게 있으면 유익하게 있다라고 얘기하고, 예를 들어 요번 달에 아, 그런 유익한 내용이 없어. 우리가 뭐 BMW 파이낸스보다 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금융이 뭐 더 저금리고 더 좋은 거야. 그러면 또 그렇게 또 하는 거고. 그러니까 서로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아, 밀어줄 땐 밀어주고 우리가 또 우리 게 좋을 땐 또 우리 거 밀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래서 결국은 소비자가 행복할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 가면서 뭔가를 해야지 맞지 않겠느냐. 그리고 이러한 정보들을 갖고 우리가 진실된 내용으로 뭐 카페가 됐던 블로그가 됐던 유튜브가 됐던 진실된 내용으로 소비자분들에게 거짓된 정보가 아닌 진실된 내용으로 안내를 드리고, 또 지금 김이사가 또 빵피 견적, 빵피 견적 떠들었더니 경쟁 업체에서 또 저한테 또 견적을 또 무지하게 많이 또 의뢰를 해요. 카톡으로. 틱 던져놓고 견적 주고 나서 바로 이제 쌩까시는 분들, 이런 분들 다 경쟁 업체죠. 자, 왜 그러냐? 이 사람이 진짜 빵피를 주는 거야? 저는 진짜 빵피 줍니다. 저보다 더 좋은 견적으로 소비자분들한테 안내해 드릴 자신 있으면 덤비세요. 안 되면 그냥 조용히 계세요.
뭐 우리 그런 거 갖고 싸우고 싶은 생각도 없고 많이 봤잖아요. 지금 Gemutlich라는 이 카페가 지금 18년도부터 운영되면서 지금 우리가 지금 이런 거 갖고 저런 거 갖고 뭐 광고 서로 광고들 보면서 많이 우리가 해봤잖아. 이쯤 되면 아 그냥 저기는 빵피 원장 날리는 곳이고, 아 저기는 그냥 소비자들한테 또 다른 서비스로 뭔가의 수익을 창출해 내는 회사구나, 이렇게 알면 됐지. 자꾸 뭐 이걸로 이게 저게 정말인가 거짓인가 왜 따져? <laughs> 그냥 내 카페에 올리는 글만 봐도 아시잖아. 지금 우리 카페에 들어와 있는 들어와서 최소한 5% 정도는 다 경쟁업체에서 뭐 근무하시는 뭐 대표님들이나 뭐 직원분들이실 텐데 이미 우리 해볼 거 다 해봤잖아요. 이제 그만 좀 합시다. 응? 서로 바쁜데 내가 당신들한테 뭐 견적 물어보거나 그러지 않잖아요. 그죠? 예, 점잖게 그냥 자기 거 그냥 자기 밖으로 다 알아서 채우고 사는 거지. 뭐 그렇게까지 뭐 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5월 프로모션 일단 벤츠는 지금 잘 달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BMW가 문제예요. 우리가 지금 X5, X6는 아마도 5월달 배정되는 물량을 마지막으로 하고 페이스리프트 되는 물량으로 아마 8월 달부터 실제로 공문이 내려와서 시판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일단 빠르면 8월이에요. 조금 늦으면 9월이 될 것 같고, X5, X6에 대한 페이스리프트 옵션표는 제원표 또는 정확한 가격에 대한 공지는 약 8월 달쯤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뭐 프로모션이 1100 정도 되고 있는데 문제는 대기자가 많아요. 왜? 지금 그 한 3월 달에도 프로모션이 좋았고 4월 달에 조금 떨어졌고 5월 달에도 조금 더 떨어졌어요. 이 떨어진 이유는 뭐냐면 대기자가 너무 많아요. 대기자가 너무 많고 차량은 많이 들어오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확 뭐 이걸 갖고 우리가 뭐 큰 수익을 낼 뭐 그런 딜러사에서 그렇게 계획을 잡은 것 같지는 않고, 어쨌든 뭐 마이너스를 볼 수 없다 보니 이제는 정상적인 프로모션으로 내려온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한 1100 정도 되는 거니까 지금 뭐 화이트의 모카 시트, 그다음에 블랙의 모카 시트, 뭐 화이트의 블랙, 블랙의 블랙, 뭐 이런 것들은 지금 좀 힘들고, 우리가 이제 뭐 블루 색상이라든지 또는 뭐 실버 또는 그레이 색상 이런 것들은 지금 잘 준비하시면 충분히 가능하실 수도 있어요, 요번 달에. 그러니까 이거를 보시고 조금 준비하시는 분들은 조금 빨리 한번 준비를 해보세요. X5, X6 그러시면 뭐 우리가 이걸 평생 탈 건 아니니까 뭐 리스로 한 4년, 5년 타시려고 마음 먹으신 분들은 지금처럼 지금 뭐 한 1100만 원 정도 할인해 주면 거의 뭐 무이자로 타시는 거랑 똑같으니까, 이럴 때 그냥 뭐 이렇게 리스 진행하시거나 아니면 뭐 현금 또는 할부로 구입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BMW 지금 3 시리즈 가솔린, 그 다음에 5 시리즈 가솔린 모델들은 다 2, 3개월 이상씩 기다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모델들은 미리미리 좀 준비하시고, 지금 재고 많은 것들은 많은데 자꾸 이 모델을, 그러니까 원하시는 모델 말고 자꾸 다른 모델로 돌리게 되는데 너무 급하게 하셔서 그래요. 조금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서 지금 당장이 아닌 7월달, 8월달 또는 한 9월달 정도에 출고받을 수 있는 시점을 만들어 놓고 저와 함께 금융이라든지 또는 뭐 프로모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잘 설계 받으시고 잘 협의하시고 하셔서 행복하게 출고 받으시는 쪽으로 안내를 좀 드릴게요. 항상 뭐 요번 달이 최고예요, 요번 달이 제일 좋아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프로모션은 사실상 다 거기서 거기에요. 뭐 크게 큰 폭으로 막 이렇게 움직이지는 않아요. 우리가 뭐 전달에 300이 더 좋았네, 지금 뭐 300이 떨어졌네 막 이렇게 얘기하지만 좀 더 기다려본다고 해서 300이 더 좋아지진 않거든요. 그럼 결국 뭐냐, 그냥 내가 구입하고자 하는 달에 여러 딜러사를 비교했을 때 그 딜러사 중 가장 괜찮은 딜러사의 프로모션을 적용받고 내가 차량 구입했을 때 기분 좋은 거고 그게 싸게 사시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자꾸 1년치를 보고 막 전년에는 어땠는데 뭐 몇 개월 전에는 어땠는데 차 못 사세요. 그렇게 하시면. 그래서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우리가 이제 그냥 아, 나 차 사야 돼. 근데 뭐 지금 당장은 아니고 내가 한 2, 3개월 후에는 출고받았으면 좋겠어. 이러신 분들이 오히려 더 좋은 조건으로 가져가시는 것 같아요. 매번 이렇게 보면. 그리고 김이사는 계약을 할 때 한 딜러사만 지금 프로모션 당장 좋다고 해서 그 딜러사만 계약해드리지 않아요. 대기 계약을 하시더라도 최소 두 군데에서 세 군데 정도는 대기 계약을 다 걸어놓고 그 다음에 배정되는 달에 이 세 군데를 다 비교한 후에 가장 좋은 쪽으로 배정을 받고 나머지 두 군데에서 배정이 됐다 하더라도 이 두 군데는 해약을 요청해요. 그러면 해약금 전액 환불입니다. 계약금 넣으셨던 거 전액 환불이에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좀 계획적으로 그리고 좀 안정적으로 그리고 프로모션은 뭐 이쯤 하시고 이쯤 설명을 드리고 금융의 문제죠. 지금 가장 중요한 금융. 이 금융의 금리가 지금 5월 초까지는 조금 좋게 움직일 거예요. 근데 5월 초중순, 중순쯤 넘어가면 분명히 금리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조금 큰 차를 우리가 이제 좀 최대한 좀 빨리 움직여서 좋은 금리로 좀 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좀 빨리 서두르셔야 돼요. 이렇게 너무 이렇게 돈이 많고 여유 있고 뭐 품이 있다 하시더라도 이럴 때는 금리 차이가 조금 이제 좀 날 거기 때문에 요럴 때는 조금 빨리 빨리 진행될 수 있도록 좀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꼭 나중에 연락 오셔갖고 아, 김 이사님 뭐 이런 견적을 받는데요. 아, 뭐 이런 금리로 좀 안 될까요? 아니, 안 됩니다. 왜냐면 이게 이제 리스사에서도 돈을 땡겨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 친구들도 금리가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돈을 땡겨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판매할 때도 금리가 올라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 이사가 항상 좀 좋다라고 이렇게 글도 써주고 막 뭔가 이렇게 막 유튜브로 떠들고 막 이럴 때는 아, 뭔가 좀 급한 거구나. 아, 지금이 좀 최적기고 좀 조금만 지나면 뭔가 큰 변화가 생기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보통 안정적으로 갈 때는 뭐 잘 아시겠죠? 우리 회원님들은 잘 아시죠? 안정적으로 갈 때는 김 이사 글 잘 안 써요. 글도 잘 안 쓰고 뭐 유튜브 절대 안 찍죠. 그죠? 그리고 뭐 쓸데없는 거 많이 하죠. 그런데 지금은 안정적이지 않아요. 너무 급변하고 있고 너무 많은 변화를 지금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뭔가 지금 변화가 오기 전에 그 폭풍 전야라고 하잖아요. 요럴 때 좀 조금 뭔가 좀 주춤하고 그들이 뭔가 정하지 못해서 우왕좌왕할 때 요때 금리는 안정적이란 말이에요. 요때 빨리빨리 준비하셔서 빨리빨리 움직이셔야 돼요. 그러니까 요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빨리 인지를 하시고 이렇게 진행을 카톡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더보기를 보시더라도 저의 핸드폰 번호 또는 저희 회사의 대표 번호 또는 이런 거 없습니다. 이런 거 없고 꼭 네이버 카페 Gemutlich 사랑이네 수입차 놀이터 카페에 가입하신 후에 정회원이 되셔서 카톡을 주셔야지만 저희가 빵피 견적이 됐던 뭐 최저금리에 견적이 됐던 뭐 이런 부분들을 안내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김 이사는 리스만 하지 않아요. 현금 거래도 다 안내 드리고 똑같은 조건으로 리스도 뭐 장기 렌트도 할부도 현금도 다 똑같아요. 할인은 수입차 같은 경우는 할인 다 똑같아요. 국산차는 뭐 지금 뒤에 하이리무진도 지금 저 장기 렌트 특판으로 들어온 거거든요. 저분이 얘기하시는 게 다른 데서 견적 받은 것보다 한 18만 원이 싸대요, 월. 그거는 저희는 이제 특판이고 제가 빵피 견적으로 장기 렌트를 내드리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속임수 없이 있는 그대로 현금, 할부, 리스, 금융리스, 그러니까 운용리스, 금융리스, 뭐 장기 렌트 할 거 없이 수입차 프로모션에 있어서는 동일한 조건으로 전부 다 똑같이 적용받으시고 구입하실 수 있다라는 거. 특히 현금 구입하시는 분들 딜러사 가서 상담 받아보셨겠지만 참 무시 많이 당하시죠. 그죠? 김이사는 그러지 않습니다. 여유가 있으셔서 현금 구매하시는 분들인데 왜 그분들이 거기 가서 그 영업사원들한테 왜 무시를 당하시면서까지 거기서 사시는지 저는 전혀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냥 좀 잘 해주는 곳에서 기분 상하시지 마시고 대접 받으시면서 차량 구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중간에 좀 쓸데없는 소리를 많이 했는데 사실은 이게 좀 응어리진 게 많아요. 응어리진 게 많아서 이제 좀 바쁜 시기에 좀 많이 이제 좀 경쟁 업체에서 좀 그렇게 막 긁어대면 짜증이 나니까 그래서 중간에 좀 쓸데없는 소리를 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 자, 벤츠, BMW, 아우디 5월 프로모션에 대해서는 제가 카페에다 글로 쭉 써놓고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뭔가 좀 특별한 그 모델이라든지 아니면 특정 브랜드의 어떠한 모델이 좀 파격적인 어떠한 조건으로 나오거나 아니면 뭐 포르쉐의 뭐 스탁이라든지 가끔 나오거든요. 진짜 저희한테까지도 연락이 오고, 그리고 요번에 뭐 마이바흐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10% 할인 막 이런 거 있죠. 조만간 이제 아우디 쪽에서도 뭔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BMW는 뭐 특별하게 뭐 세게 나오는 건 없겠지만 특별하게 뭐 재고가 중간에 붕붕 뜨는 재고들이 이제 올라오기 때문에 뭐 잘 아시는 분들 아시죠? 우리 회원분들 잘 아실 거예요. 중간중간에 정말 우리가 구입하지 못해서 막 몇 개월 동안 구입하지 못하는 재고들을 막 띄워드리잖아요. 그죠? 그때 팍팍팍 또 움직이고, 우리 회원님들 진짜 멋져요. 조용히 계시다. 뭐 댓글 이런 거 안 남기잖아. 그죠? 조용히 계시다가 그런 적이 딱 올라왔을 때 카톡 딱 주시고 바로 즉출. 그죠? 할인도 잘 받고 바로 즉출도 받으시고 얼마나 행복해요. 자, 품위 있고 여유로운 우리들만의 리그를 펼치고 있는 네이버 카페 Gemutlich 사랑이네 수입차 놀이터 많이 가입해 주시고 많은 정보 얻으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